제임스 하든은 커리어 네 번째 50득점을 동반한 트리플 더블을 기록했는데요. 50득점 동반 트리플 더블 횟수 역대 1위로 올라갔습니다. 하든의 장기인 현란한 드리블과 돌파로 레이커스의 수비를 무력화시켰고 많은 파울콜을 얻어냈습니다. 19개의 자유투를 얻어냈고 그 중에서 18득점을 올렸죠. 비록 심판들의 소프트한 콜로 인해서 너무 많은 자유투를 하든에게 줬고 자유투 삥뜯기라는 비난을 받고 있지만 경기 중 보여주는 돌파라든지 step back 3점을 통한 득점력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LA 레이커스와 휴스턴 로켓츠의 지난 맞대결에서는 하든과 잉그램 사이에서 벌어진 다툼으로 크리스 폴, 라존 론도의 폭력 사태가 있었기 때문에 레이커스는 어떻게든 승리를 가져가고 싶었을 텐데 팀원들 간의 좋은 활약에도 불구하고 제임스 하든을 막지 못했습니다. 하든은 경기 종료가 임박한 상황에서 연속해서 3점슛을 꽂아 넣으면서 지난 시즌 MVP다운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레이커스는 올 시즌 르브론 영입을 성공하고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룩 월튼 감독은 경기 패배에 대해 좋은 팀을 상대로 하는 좋은 경험이었다 라고 말했죠. 레이커스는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을까요? 휴스턴 로켓츠의 경우에는 지난 시즌 리그 전체 1위의 성적을 기록했지만 현재 12월 초 기준으로 서부 10위권 밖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부 컨퍼런스는 팀 간의 승률 격차가 매우 적기 때문에 그 누구도 플레이오프 진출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기준으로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맞지만 아직 시즌 초반이며 트레이드 변수가 남아있고 하든이 건재한 상황에서 플레이오프 탈락을 점치기는 섣부른 판단일 것입니다.
Here at home. Oh, it's Harden again. Points, 10 rebounds, and 11 assists.